알록달록 예쁜 꽃이 가득한 무지개 숲에 맞아, 빨간색, 흰색 애벌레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 예담아.
바깥에. 돈도, 도딱, 응, 좋아, 대.
응, 똑같다. 주황색. 주황색.
이것도 좋아돼요.
맞아, 그것도 주황색이야. 싱그러운 초록색 애벌레는 사랑사랑 초록색 잎사귀를 먹으며 생각했지. 초록색 잎을 먹으면 예담아 초록색 애벌레가 될 수 있을까?
응.
헉? 예담 무슨 색이야?
나의 게.
밝고 따뜻한 노란색. 애벌레는 노란색 꽃잎 위를 구르며 생각했어. 노란 꽃잎에 몸이 닿으면 노란색 애벌레가 될지도 몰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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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자고 있어, 애벌레가? 그런데 애벌레는 그대로였어.
이랬어?
응, 그대로였어. 얘가 무슨 색이야?
바깥에.
맞아. 이글이글 불꽃 같은 빨간색. 애벌레는 빨간 딸기를 먹으며 생각했지. 빨간색 애벌레가 된다면 정말 멋질 거야.
가자.
응. 애벌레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파란 연못에 몸을 비추어 보았어.
이거 뭐야?
파란 연못에 애벌레가 비추어 보았대. 근데 무슨 색이야, 애벌레?
이게. 난?
하얀색이네.
안 돼.
애벌레야, 어떤 색깔을 가지고 싶어? 예담이 어떤 색이 좋아?
이거.
그 무슨 색이야?
나는 이거 좋아해.
이거 좋아해?
응.
무슨 색인데?
좋대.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남색, 보라색, 무지개 색깔 애벌레가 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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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당벌레는 흰색 애벌레를 정성껏 색칠해 주었어.
나도, 이.
응, 얘들도 색칠해줄까?
응.
흰색 애벌레는 몸이 간질간질해서 자꾸만 킥킥 웃음이 나왔지. 응.
엄마, 이거.
간질간질. <laughs> 얘들도 간질간질.
따치.
<laughs> 자, 다 됐다. 이제 햇볕에 몸을 말려야 해. 우와, 정말 무지개 애벌레가 됐네. 햇볕이 잘 드는 갈색 나무가지 위로 올라가서 몸을 말리는데, 예담아 뭐야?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거야.
안 돼. 좋아.
들어와. 빨주노초 파남보가 섞여서 검은색이 되고 말았어.
이, 하, 안 놔줘.
응, 안아줄게, 예담이가. 예담이에게 안겨. <laughs> 자, 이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좋아.
애벌레는 몹시 슬퍼서 몸을 꽁꽁 싸맸어.
이쪽으로 와.
그리고 쿨쿨 잠을 잤지.
이쪽으로 와.
그런데 예담아, 얼마나 잤을까? 애벌레가 기지개를 쭉 폈는데 이게 웬일이야. 무지개 날개를 가진 나비가 되었어.
또예.
그거 좋아해? 그게 무슨 색이에요? 무슨 색이야? 짠, 이건 무슨 색이에요?
좋았대.
초록색. 짠, 이건 무슨 색이에요?
응. 했는데, 가야 돼.
파란색. 이건 무슨 색이에요?
누뚜루.
보라색.
뭐야 돼.
보라색. 동글동글하네. 만져볼까, 예담아? 어때요? 말랑말랑하지? 오른손으로도 만져볼까? 응. 폭신폭신 말랑말랑 부들부들.
에바이야.
그걸 우리 애벌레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좋아요. 우리 동그라미 색깔을 집어넣어서 애벌레를 만들어 볼까요? 쭉. 예담이가 자꾸 한번 넣어볼래요?
응.
엄마가 잡아줄게요. 또.
우와, 우와, 또. 우와, 우와, 엄청 커 기다란 애벌레가 되었네. 엄마가 묶어볼게.
있다, 있다.
애벌레다.
아니, 도장망 이것도 남대.
예담이는 응?
돈도 약이다.
<laughs>
이거야. <laughs>